자, 그래서 <laughs> 자, 이렇게 사냥을 할 건데 <laughs> 아, 소리는 들리니까 우리 같이 있잖아. 그래서 뭔 얘기할 거냐면은 약간 옛날에 했던 컨텐츠 얘기를 좀 할 거예요. 여러분들은 제 옛날 방송 기억나는 거 있어요? 내가 뭐 했을 때 뭐 컨텐츠 이름이 기억 안 나도 네가 뭐 머시기 했던 것 같은데? 약간 이런 느낌? 메무대. 메무대는 너무 당연해요. <laughs> 메무대는 그치, 메무대는 다 알지. 제가 지금 방송 컨텐츠를 잡는 게 되게 어려운 게, 일단 메이플 보고 내 방송 보는 사람들이 많아. 중간에 <laughs> 내가 이게 맞나 하면서 삼 주차를 했을 때 들어오신 분들도 있어. 그때 유입이 놀랍게도 있어요. 어, 없을 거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있어. 어, 놀랍게도 있어요.
가장 기억에 남는 컨텐츠 감사를 전하는 방법 에이케이에이 도네를 해라.
아이씨. 아, 감사합니다. 그거 저도 기억에 남긴 하는데. <laughs> 아, 팬텀의 난도 레전드긴 하죠.
팬텀의 난.
팬텀의 난 나름 영상이 잘 됐어요. 그게 나름 역주행 아닌 <laughs> 역주행을 해서 좀 신기했어. 원래 처음에 올렸을 땐 별로 안 됐는데. 아, 감사합니다. 아니, 잘 불렀어. 내가, 내가 보기에도 잘 불렀어. 나름 잘 됐다고 생각해. 검마 트라이도 재밌게 봤죠. 예, 그땐 진짜 재밌었지. 스킬 하나 빼면 바보 되는 직업, 그것도 재밌었지.
나초님 전 아직도 나연코인 탑승 중입니다.
음, 전대현이요? 연락은 해. 가끔 <laughs> 가끔 연락은 해.
너프만 처먹는 게 팬텀 인생. 미션만도 못한 것이 팬텀 인생.
가끔 연락은 해. 아니 뭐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건 없어. 그냥 그냥.
한글날 기념 직업 이름 바꾸기.
음, 한글로 바꾸기. 그치, 저런 미친 것도 했었지.
챙겨주기까지 했다고?
<laughs> 아, 감사합니다.
코인 개떡상.
아, 그런 느낌으로 챙겨준 게 아니야. 아, 감사합니다.
작품 불끄기.
작품 불끄기는 레전드지. <laughs> 기억나요? 아란으로 카오스 작품 잡는데 카루타 전직업 카루타하고 아란으로 잡는데 갑자기 불에다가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아란 반사뎀 있잖아. 그게 불에 들어가더라고.
내 직상이 진짜 재밌었어.
음, 아, 감사합니다. 내직상도 재밌긴 했죠. 그거는 여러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거라서. 음. 아무튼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생각나는 컨텐츠들이 몇 개 있을 거야. 메이플 컨텐츠는 여러분들이 좀 많이 아실 것 같아서 영상 하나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로아는 잘 모르시죠? 근데 로아를 몰라도 볼 수 있는 영상이야. 그냥 그런 영상으로 들고 왔어.
자, 오늘의 main summoner 가겠습니다. 저는 오늘 진심 펀치입니다. 전혀 장난을 치지 않아요. 오늘 존나 진심으로 갈 겁니다.
<laughs> 몰라도 이건 볼만해.
오늘 발탄 진짜 팔십 대 일 보여드릴게요.
로아 일 대 백 영상인데 이거는 로아를 몰라도 돼.
야, 이거 썸네일 그걸로 해야 되겠다. 아마 에이브이 표지일 텐데 <laughs> 이걸로 해야 되겠다.
미친 소리 하네 갑자기.
아무튼 네. 자, 일단 계획이 어떻게 되냐면은 summoner가 한 명 있어요. 그 다음에 슈르디라고 옆에 옆에 달고 다니는 애가 있어요.
<laughs>
그 다음에 엘시드 누나가 있어요. 땅에 박혀있는 누나. 그 다음에 개가 한 마리 있어요. 파우루라고 있어요. 파우루. 그 다음에 제일 유명한 마리린이 있어요. 그 다음에 켈시온이라고 이제 각성기가 있어요.
와, 저때 이십 대였나?
얘까지 딱 여섯 명이 됩니다. 그래서 팔 인 레이드니까 육 곱하기 팔은 사십팔.
저게 소환사 캐릭터거든. 팔 인 레이드에서 소환사.
여기서 이제 여기서 용기의 노래를 불러줍니다. 어, 여기서 용기의 노래를 딱 불러주면은 루테란의 나팔에서 루테란 병사들이 나옵니다.
<laughs>
그러면은 루테란 병사가 네 명이 나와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육에 플러스 넷이 됩니다.
이십일 년 맞을 거야 저때.
이러면은 팔십 명이 된다.
팔십 대 일 발탄 레이드가 충분히 가능하다. 엘시드 세 마리 나오는 특포는 채용 안 하냐고요?
저게 저거 계획하고 갔는데 방송 키니까 뭔가 아이디어가 더 나오는 거야.
누가 생각을 못. 맞네. 엘시드 세 마리 나오는 특포 있거든.
로아 요즘은 안 합니다.
방제 바꾸겠습니다. 구십육 대 일 발탄으로. <laughs> 자, 자는 어디서 못 채우나?
아이디어가 더 나와서 계속 숫자가 늘어나.
채울 거 없나?
그래서 백 명을 채우고 싶은 거야.
에스더 셋? 아 그러네. 맞네. 에스더까지 셋이네. 구십구 대 일이네.
아, 구십구까지 갔어.
하면 되겠네. 어. 강령술 끼자고요? <laughs> 야, 강령술 끼고 와. <laughs> 강령술이 장난입니까?
그리고 장비까지 바꿔서
저 강령술 정각입니다. <laughs> 자, 백 대 일로 갑시다. 나는 그럼 딜 안 나오겠다. <laughs> 자, 백 대 일로 싸운 썰 만들러 가겠습니다. 물론 내가 백임.
야, 기가 막혔지.
가자. 자, 갑시다.
보스 레이드 백 대 일.
들어가자. 엘시드 들어가자.
소환수 양 보입니까?
<laughs> 들어가자, 들어가자.
<laughs> 소환수 개수 보입니까?
아, 패턴이 안 보여요. 잠시만. 아니, 패턴이 안 보여요. 패턴이.
<laughs>
화면이 꽉 차요. 패턴이 안 보여요.
진짜 소환수 개 많은데 저거.
두 번째 무력대 다 쓸 거예요. 모든 스킬. 어. 자, 이 다음에 두 번째 무력대 왜 있을 거예요? 자, 준비하시고. 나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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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팔 써놔야 돼. 나팔, 나팔 써놔야 돼. 나팔 써놔야 돼. 존나 많아. <laughs> 안 보여 패턴. 어우야, 많은 거 봐라.
이게 이 영상이 어떻게 됐냐면 올리고 나서 막 이렇게 하잖아.
어우씨. <laughs> 벌써 끝이야.
어느 날 갑자기 레딧에 소개가 된 거야.
자, 사실 메인은 이관문이에요.
이 미친놈 있다고. <laughs> 어, 로스트아크 한국 서버에 미친놈 있다고 레딧에 소개가 돼가지고 해외 시청자가 늘었었어 그때.
이관문은 좁아지거든요. 유령발탄까지 다 살아있어야 돼. 유령발탄에 한 명이라도 죽으면 이거 리트해야 되는데, 제가 사실 좀 고백할 게 있어요.
나 깜짝 놀랐어. <laughs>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소환수 평타에 무력이 들어가요.
진짜. 아,
반격 패턴 때문에 확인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무조건 반격 터져요.
소환수 평타에 무력이 있어가지고. 근데 소환수가 백 마리잖아.
<laughs>
<laughs> 그래서
무조건 시정 써야 돼요.
<laughs>
알겠죠, 여러분? <laughs> 자, 파괴 시 고창부터 박습니다.
근데 무력을 넣으면은 평타를 치면은 반격하는 패턴인데 그 반격을 소환수가 터뜨리니까 답이 없는 거야 저게.
안 터지면 화폭인데 터질 거예요, 아마. 자, 갑시다, 갑시다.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반격이 무조건 터지는 거야.
자, 던져놓고 고창 박아!
와, 개지옥이다 고창.
고창 박아! <laughs> 미친, 파괴됐어! <laughs>
고창 스물네 개.
야, 야, 쌀먹삼 가능이네.
저기 원래 아이템으로 넘어가는 패턴인데 아이템이고 지랄이고 summoner가 너무 많으니까 파괴가 너무 잘 되는 거야.
<laughs> 야, 파괴되네. 미친.
<laughs>
야. 자, 발탄 도구기 꼬챙이 만들기.
그래서 파괴 그냥 다 박았어 저때.
누가 로나운 두 개씩 먹는데.
<laughs> 아.
자, 그리고 두 번째 에스더 바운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에스더 바운트루를 여기서 봐야 되거든요. 유령발탄에서 이제 거기서 실리안 써야 돼요. 자, 이번에도 똑같이 무식은 던지되 야이 고창 빠메시. 아! 아! <laughs> 야, 뭐 안 보여, 안 보여.
저기 한 직업으로 저렇게 하는 게 낭만은 있었어. 그때 로아 재밌었지.
아, 유령발탄까지는 어떻게 여덟 명 다 살아서 가고 싶은데. 다 살아서 가고 싶긴 한데. 아, 빠메시 아제라 소환! 이러니까.
저게 아제라지. 아, 저때 진짜 낭만 챙기긴 좋았어.
자, 고창 쿨타임이 딱 왔죠? 아, 와, 뭐야? 이파괴야?
맞아. 저 영 점프 이 파괴도 됐어.
와!
파괴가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바로야? 안 올라가? 공중 안 가고 이게 돼?
<laughs> 맞아. 저게 되더라고?
도끼 안 떨어져요, 그러면.
서머너가 여덟 명이니까 저게 돼.
아, 떨어지긴 하네. 한 번은 올라가네.
로아에서도 저짓하고 있었지. 그러니까 메이플에서도 <laughs> 하던지 똑같이 하고 있었어 저기.
지금이야!
<laughs>
지금이야!
아, 감사합니다.
역시 방송특판의 보유자.
<laughs> 아니 재밌잖아.
미친.
뭔가 어 저런 낭만 한번 챙겨보고 싶잖아. 소환수 보여요 지금?
야, 두 명 없어도 안 보이는데?
개수 보여? <laughs> 소환수 개수 보여 지금?
안 보이잖아, 이거.
<laughs> 미친 거 보여 지금?
씨.
<laughs> 저, 저 징그러운 거 보여요?
야, 반격 계속 써, 이거 뭐야? 버그 났나?
<laughs> 저게 진짜 광낀 게 저게 원래 남의 이펙트를 가리고 하거든요?
섀도우 떼고 나왔어야지. <laughs> 잠깐만, 이거 무조건이야.
음. 반기야!
이건 무조건이야.
<laughs> 남 이펙트를 다 켰어 나는.
야, 이 반격 무조건이야, 방금.
저것 때문에 난 방송에 보여줘야 되니까 소환수가 안 보이잖아 남 이펙트 가리면은.
여섯 줄이야, 이거 뭐야?
난 이펙트를 다 켰어. 그래서 <laughs> 진짜 개빡세게 했어 레이드.
야, 씨.
아니 패턴이 안 보여서
미친, 벌써 잡았어.
진짜 개빨리 잡음 저래서. <laughs> 아, 결국 깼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네, 아, 고생 많았습니다.
자, 이런 거 다 소환해주시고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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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환해주세요 그냥. 자, 다 소환하시고 개시원 소환해주세요 여러분. 개시원! 저게 낭만이지.
자, 요렇게 백인 레이드였습니다.
아, 백 대 일 레이드
<laughs> 자, 백인 발탄 레이드였습니다. 여기서 끝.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랬었다. 그래서 머시기 영상을 아까 여러분들이 뭐 생각난다고 한 게 되게 많은데 지금 제일 빨리 올리는 사람 거 한번 봄. 영상 가지고 벨페 예상하는 거? 그건 존나 밑으로 가야 했을 건데 이거.
그니까 돈으로 패서 영상 풀로 보내면 되는 거지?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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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영상은 그냥 제 채널이라서 제 거 그냥 제가 틀면 되거든요. 슬슬 슬슬 쯤 이제 나올 건데. 아, 여기 있네. 기가 막힌 밸런스 예측. 아, 레전드긴 하지.
자, 오늘은 밸런스 패치가 이제 슬슬 예, 할 시즌이 됐기 때문에 그걸 한번 예측, 예측까지는 아니고 그냥 추측? 좀 가벼운 의미로 추측이나 아니면 뇌피셜 요 정도 의미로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처음에 시작할 땐 저랬지. 처음에 시작할 땐 일부러 빌드업을 저렇게 했어요. 헛소리 할 거다라고 말을 안 했어. 진짜 예측할 것처럼 토론 분위기 내면서 <laughs> 이제 나와.
이공이일 공일일삼 때 같지 않습니다. <laughs> 요걸로 추측을 해볼 겁니다. 이번에 나온 숙적 영상 있잖아요.
<laughs>
그게 저는 많은 뜻이 담겨있지 않나. 요걸로 한번 추측을 해보자고.
신의 창의 탄생이다.
자, 이거는 일단 이때까지 스토리거든요.
이때 진짜 방송폼 절정인 것 같음.
검은 마법사의 스토리입니다, 아직은.
아, 감사합니다.
뭔가 컨텐츠 계획을 하다가 저때 약간 한 이유가
어쩌면
자, 여기 미하일이 처음으로 나옵니다.
그거야.
굉장히 저는 큰 의미를 시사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때 하다가 도저히 이건 예측을 할 수 있는 게 없다 해가지고 <laughs> 아, 방향을 좀 틀었지.
숙적 영상을 처음 나오는 직업군, 시그너스 직업군에서 미하일이 가장 처음으로 존나 멋있게 나온다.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야,
여제를 지키는 기사 중 하나일지도 모르죠.
나머지는 지금 개쩔이죠? 잘 봐봐.
참고로 저기부턴 대본이 없어요.
딱 여기서 시그너스 기사단, 여기 윈드브레이커, 여기 나이트워커, 미하일, 여기 소울마스터, 플레임위자드, 그 다음에 스트라이커죠.
<laughs>
스트라이커는 지금 몸이 반이 잘려있죠? 반이 잘린 상태로 지금 계속 된다는 거예요.
아!
이거는 성능의 상승이 없다는 뜻이죠.
스트라이커!
이거는 소울마스터 미하일 뒤에 있죠?
아!
소마 개사기라는 거예요. 이거 이게 무슨 스킬입니까 여러분?
아!
벌집 모양 돼 있는 스킬. 이거 뭐야? 로아야스야. 이거 미하일 스킬이야. 미하일 대가리만 보이죠? 뒤에 소울마스터 다리 보이지?
여제를 지키는 기사 중 하나일지도 모르죠.
이거는 미하일이 가장 상향 가능성이 높다. 그 다음에 나오는 걸 보세요 여러분. 이건 뭡니까? 배틀메이지가 바로 나오게 된다. 여기서 이제 시그너스를 정리하고 넘어가면은 소울마스터가 그 다음으로 앞에 나오고 분량은 미하일만 존나 많다.
정리할 게 뭐가 있어? <laughs> 아,
그 다음 뭐가 나와? 레지스탕스 직업군이 주르륵 나옵니다. 레지스탕스 쭉 나오는데 뭐가 나와요?
헛소리가 정리할 게 뭐가 있어?
배틀메이지가 가장 처음으로 등장을 한다.
아.
등장을 하는데 잘 보세요 여러분. 어떻게 등장하는지.
일지도 모르죠.
자, 어떻게 됩니까 배틀메이지? 하늘에서 떨어졌죠? 배틀메이지는 <laughs> 다시 한번 떨어질 것이다.
<laughs>
하늘에서 쭉 떨어지잖아. 자, 어쨌든
아니,
자, 그 다음에 와일드헌터 되게 멋있게 나오죠? 대가리에 십자가가 있다는 거는 지금 뚫렸다는 거예요 지금.
빼앗긴 도시의 저
그 다음에 블래스터.
뭔 개소리야.
자, 와일드헌터 분량 보셨죠 여러분? 배틀메이지 분량 여기서 거의 이 초 등장하는데 와일드헌터 분량 어흥 하면 끝나요.
아니, 빼앗
이렇게 와일드헌터는 별 패치가 없을 것이다. 자, 그리고 블래스터가 나옵니다. 존나 멋있죠? 지금 목덜미 딱 보이는 거 보니까 빵!
도시의 저항군의
여기 나오면서 레지스탕스에서는 제일 잘 봐야 되는 직업이 이겁니다. 잘 보세요. 메카닉 분량 수준 봐봐.
아, 이게 한번 보고는 왔거든 그래도.
메카닉.
혹은
<laughs>
이것까지가 메카닉이야. 사실 이게 이게 메카닉이 쏜 거거든. 메카닉 분량이 가장 길기 때문에 메카닉이 우뚝 솟을 것으로 예상됨. <laughs> 와일드 헌터는 어흥하고 끝나거든요.
어? 이것도
별다른 패치 없이 대충 패시브 스킬 보공 오 퍼센트 뭐 이 수준으로 방향이 끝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메카닉도 <laughs> 얼추 맞죠?
그냥 블래스터는 별 관심 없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여기서 이제 레지스탕스 뇌피셜 끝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데몬 슬레이어가 나옵니다. 자, 촛불이 켜져 있죠. 이거 진일라라는 소리인데 스물두 개의 촛불이 켜져 있다. 이십이 하면은 여러분 어떤 느낌이 듭니까? 굉장히 좋은 느낌이죠. 이십이 성 스타포스가 있기 때문에 데몬 슬레이어를 보게 되면은 굉장히 높은 티어가 될 확률이 높다.
야,
다만 이십이 성 콩라인이 될 것이다. 최상위 티어보다는 한 단계 낮은 곳에서 화재되지 않고 꿀을 빠는 직업군, 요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
처음으로 틀렸죠? 어? 맞나? 화재되지 않고 꿀을 빤다? 지금인가?
군단장
자, 여기서
지금이니?
중 하나일지도 모르.
진일라가 보이죠?
지금이니 이거. <laughs> 어라?
자, 요렇게 하고 레지스탕스가 끝납니다.
<laughs> 어라?
데몬 어벤져는 이번에도 별다른 상향 없이 지나가지 않을까. 데몬 어벤져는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반격의 시간입니다.
자, 이제 반격의 시간인데 여기서 이제 훑고 지나가야 될 게 있어요.
초월자의 시대는 이미 저물고 있어요.
자, 이미 저물고 있다는 건 뭐죠? 결국에 저물 것이다. 제로 컷. 제로가 이미 저물고 있는데 거기서 더 저물 것이다.
아! 하나 더 틀렸는데?
제로는 여기서 <laughs> 더욱더 많이 갈 것이다. 자, 여기서 이제 상향되는 직업 목록이 이제부터 나오거든요.
아, 저때 제로 쓰레기였거든.
반격의 시간입니다.
자, 반격이야.
참고로 육 차 쓰는 중입니다.
아크는 적폐가 될 것이고, 일리움도 적폐가 될 것이고, 아델도 적폐가 될 것이고, 카데라도 적폐가 될 것이다.
다 맞췄네, 야!
자, 제른다르모 첫 격파 파티 스포합니다.
어?
아델, 아크, 일리움, 카데나 첫 파티 스포합니다.
어, 이건 아직 벌어지지 않은 미래죠? 아직 벌어지지 않은 미래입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 나오는 게 제로죠. 자, bind 걸어야 되기 때문에 제로 들어갑니다.
<laughs>
자, 그 다음 뭐가 나옵니까? 아크. 사실 이 영상에서 분량 제일 많은 게 아크예요. 아크가 계속 나와요. 자,
그 왜 나온지 모르겠어. 계속 나왔어, 저때.
빵. 아, 아란이 나옵니다. 자, 마지막 직업이 바로 아란이 될 것이다. 아, 아, 아. 제른다르모 첫 격파 파티가 요렇게 될 겁니다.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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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카제 요까지.
이야! 비숍이 없죠? 미쳐가지고. 어? 비숍이 없어도 보스 갈 수 있는 세계?
자, 호영이 나오는데 호영이 좀 그 다음 발이 올라갔죠? 루미너스가 제일 앞에 갑니다. 자, 텔포를 쓰거든요. 이렇게 텔포를 하는데 이게 무엇이냐. 루미너스가 지금 올라간다. 상향이 되는 꿈을 꾸었으나 그것은 없는 일이었다. 루미너스는 상향되지 않는다.
<laughs>
자, 그 다음 아델 가죠. 팬텀 가고요.
예, 약간 본캐들이 보면 욕 나오겠다.
그 다음 은월 나옵니다.
<laughs>
뛰어가기만 하죠. 메르 나오고요. 뛰어가기만 하죠. <laughs> 아무것도 안 해요. 제노는 날아가죠. 그 다음에 뒤에 뭐 나와요? 건물이 나와요. 뒤에 굉장히 큰 건물이 나와요. 떼냐가 웃고 있죠? 자, 티보이. 건물 빡! 리버스 시티 떨어져라! 착 떨어뜨리는데 건물 밟힐 것 같죠, 얘네? 지금 개떡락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하는데 누가 지켜준다? 키네시스가 지켜준다. 든든한 방어막이 돼서 키네시스가 대신 너프를 먹는다. <laughs> 자, 메르, 은월, 제논이 위험했으나 키네시스가 대신 너프를 먹는다.
아. <laughs>
자, 요런 내용이 될 것이다.
음. <laughs> 마음이 아프다.
자, 여기서 일리움이 날아오죠. 축 날아가면서 터지죠. 빵! <laughs> 카이저 갈라버리죠. 일리움은 올라갈 수 없다.
<laughs>
좀 이렇게 상향이 되는가 싶었더니 결국엔 상향이 아니다. 자, 카이저 싹 나오면서 자, 하보크랑 맞서죠.
야.
아, 하보크 솔격은 카이저입니다, 여러분. 하보크 첫 솔격은 카이저가 할 것이다.
보스로 안 나왔죠? <laughs>
자, 첫 솔격 스포해드렸습니다. 엔젤 버스터 나오죠? 중요합니다, 이거.
미친놈.
엠버, 은월,
아, 감사합니다. 그럴만해. 음. 나도 미쳤다고 생각해, 저거. <laughs> 저거 미친놈이 맞아.
요쪽으로 가거든요. 엠버 밑에 은월이죠. 은월 밑 아델이죠. 아델 밑 호영이죠. <laughs> 자, 그 다음 아란이죠.
야.
그 다음 카데나로 끝이 납니다. 자, 요런 식으로 티어가 <laughs> 정렬이 될 것이다.
어?
<laughs>
잠깐만. 자, 잠깐만.
그 다음 카데나로 끝이 납니다. 자, 요런 식.
어?
어, 잠깐만. 어, 어, 대, 대충 뭔가 뭔가 보일 것 같은데.
으로 티어가 <laughs> 정렬이 될 것이다.
<laughs> 아,
자, 일 티어 목록입니다 여기. 근데 잘 보세요 여러분. 티어 정렬은 맞는데 엔젤릭 버스터 노바죠? 얘 영웅이죠? 얘 레프예요. 얘 아니마죠? 영웅이죠? 노바죠? 자, 요거는 노바 직업과 영웅 직업군이 굉장히 많이 떡상을 할 것이다.
노바 망했어.
큰 생명의 무의미한 몸들이
<laughs> 카데나 맥댐 막힌다고요?
거기에
예, 그거는 너무 일부라서 지금은.
자, 이게 결론입니다. 제른다르모어는 멋있다. 자, 오늘의 결론. 제른다르모어는 멋있다. 자, 오늘의 컨텐츠 메이플 밸런스 패치 뇌피셜 끝!
영상 이게 끝이야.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와.
제가 지나와서 생각을 해보면은 이때가 폼이 절정이 아니었나. 그러면은 저 화장실을 좀 갔다 와야 되는데 화장실을 가기 전에 그냥 대충 누르고 갈게요. 어떤 영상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하나 틀고 갈게. 야, 너 보고 싶었냐? 이거 보자. 엘보가 나왔어요. 잠깐만요. 급해졌어요. 엘보, 엘보가 나왔어요. 잠깐만. 오리진 쓰고 가야 돼. 어, 오리진 누르고 보고 저 갔다 올게요.
나초님.
왜요?
뭐지 방금 그 언어는 과자만의 언어인가? 뭐지 방금?
아니요, 세, 세르니움 부금인데요?
에? 그게 어떻게 세르니움 부금이에요?
세르니움. 아, 님은 세르니움 못 가니까 모르겠죠.
내가 여기 들어오지 않았지만
아, 남의 캐릭으로 가봐서 아는데요?
남의 캐릭으로 갔으니까 모르지.
버추얼을 움직이고 있었지. 왜? 내가 휴대폰은 보고 있었거든.
지금 나 무시하냐? 이 메르세데스야?
흐냐?
그러고 있는데요?
아이씨 재수없어.
<laughs> 무슨 일이에요?
아니, 헤드셋 끼자마자 재수 없다는데?
아니 그냥 심심해서 걸어봤어요.
아, 또 보고 싶어서 걸었네. 그럴 수 있어요.
뭔 소리야. 뭘 보고 싶어서 걸어요. 맨날 바지도 안 입고 다니는 사람을 뭘 보고 싶어서 겁니까?
아, 죄송한데 메이플 스토리 코디는 다 한벌옷이라고요.
아니 죄송한데 왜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 바지 벗고 다니시는 분을 보고 싶다고 하면은 제가 굉장히 이상한 사람 되거든요?
아, 웃기지 마세요. 아, 뭔 소리야. <laughs>
<laughs> 아니 본인 본인 메르세데스는 어 치마 잘 입혀놓고 본인 <laughs> 오덕회는 바지 안 입히고 어 뭘 그럴 수도 있지요.
그럴 수도 있지. 취향 취향 존중해주세요.
취향 존중이 하의 실종이시구나. 어, 하의 실종을 좋아한다? 어, 메모.
내가 치마를 입는 것보단 낫잖아요.
<laughs> 그 오더 캐릭터가 좀 그렇잖아요.
아, 좀 그러면 안 보면 되죠. 왜 자꾸 그걸 관음을 하고 계세요?
아, 보이는 걸 어떡해요, 디스코드에.
너만 보인단 말이야.
아니, 지가 본 거잖아. 내가 보여줬습니까?
아, 지랄도. <laughs>
<laughs>
아니, 아니, 내가 뭐 관심 뽑으러 내가 보는 것도 아니고, 아니, 이게 지금 디스코드에서 계속, 어, 저, 저 각선미 넘치는 맨다리가 계속 보이는데 그럼 어떡합니까?
아니, 취향 유지 중이지 않습니다. 그러지 않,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너무하네.
음. 어, 너무하네요. 아니, 아니, 그, 저, 쪼망만한 다리가 계속 보이는 걸 어떡해요?
누구든 귀엽기. 누구든 귀엽긴 뭐예요? 아니, 누구든 귀엽긴 뭐야? 누굴 따라하는 건가?
넘길까요? 역한데.
나요? 나 내가 귀여우면 되는 거야? 난 가만히 있어도 귀여운데? 저는 약간, 예, 약간 타입 같은 게 있잖아. 그런 게 있으면 약간 속성 같은 게 사람에도 있으면은, 나 원래 원래 저는 귀여운 사람이에요. 음. 사람이 이런 걸 그런 걸 어떻게 해?
<laughs> 열심히 살았대.
다들 인정하는 분위기긴 하네요.
한 대만 치게 해주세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그래, 착하신 분이네. 한 대만 친다는 거 보니까 어, 되게 성격이 좋으신 분이네요.
아, 해탈하셨네요. 다들 포기했네.
음, 역시 역시 내 방 시청자다워.
왜 포기해?
그럼 그럼.
끝까지 어?
<laughs>
끝까지 붙들어 두란 말이야. 왜 포기하냐고.
뭐로 친다고 말을 안 했어? 샷건으로 칠 건 아니잖아.
포기하지 마!
미션 성공.
아, 감사합니다. 봐봐요. 이분도 인정하시잖아. 저는 언제나.
그럼 그럼.
아, 미안합니다. 못하겠네요. <laughs> 아씨.
<laughs>
어우, 징그럽다, 야. 아, 핑크민 그려달랬죠?
아!
브금 시간 안에 그려드리겠습니다.
풀극 딜 박을 테니까 bind 좀 걸려주세요.
호스피드로 그려드리지.
한 대래매 뭔 bind요.
조이표 하지 마라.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브금이 모자라다. 조이표 하지 마라.
뭔 bind까지 걸어.
아, 나 채팅창에 X 치고 있냐. 조이표 하지 마라. 자, 여기서 기가 막힌 반전.
<laughs> 저때 충격받은 사람이 좀 많아. <laughs> 저때, 저때 충격받은 사람이 좀 많아요. 아, 핑크미 존나 귀여워.
아, 잠깐만 있어봐.
<laughs>
네, 핑크민 버전을 다른 걸 그려드릴게요, 여러분. 이거 안... 자, 이거 치우고. 자, 핑크민을 새로운 핑크민을 그려드릴게.
놀랍게도
야, 근데 이거 원을 못 그리겠어. 원. 아니, 일단 동그라미를 못 그리겠는데?
원래 그림 그릴 때 원 그리는 게 제일 어렵다며.
얘가 동그래서 내가 못 그리나 봐. 도형, 도형으로 그릴까? <laughs> 얘는, 얘는 핑크민이 아니라 핑크민 아니에요? <laughs> 이게, 이게 핑크민이 맞아요? 아니, 핑크민이 아니잖아, 얘는.
아, 지금은 이모티콘에 있기 때문에.
원을 쓰라고요?
<laughs>
저봐.
나 저거 지금도 기억나.
원, 원을 쓰라고요?
야근하면서 보다가 어이없어서 키보드에서 손 놨어.
<laughs> 원을 쓰라고?
에이, 뭐 저런 거 가지고.
음. 자, 요렇게 해서 잘 보세요.
지금은 천 원 돈에 짜리 <laughs> 내가 그린 건데.
마법을 보여주지. 안 될 것 같아. 마법은, 마법은, 마법은 아직 <laughs> 안 될 것 같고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음, 아이, 뭐 저 정도 가지고. 과학적으로. 맞아, 저거 도형으로 그랬어. 저거 좀 낫죠?
어, 됐다. 됐지? 어때? 어때? 완성됐어. 양악수술까지 완료했어. 요 정도면 괜찮지 않아?
<laughs>
아니, 옆에 이걸 보면 안 돼. 옆에 저걸 원본을 보면 안 되고 이것만 봐야 돼. <laughs> 원본을 보면 안 돼.
저기에 님 채팅 보인다고요?
아니, 그렇지 않아? 이거 원본을 보면 안 되잖아.
야, 저 시절부터 지금, 아 근데 저, 저, 저 시절에 있던 사람들 지금도 있긴 하겠다.
맞아요.
미친 엠넷이야 저거.
아, 이게 또 세르니움의 거대 나초를 좀 등장시키라고 하니까 약간 이런 벽에 둘러싸인 곳 밖에서 이렇게 고자비를 먹게 되면은 뭔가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laughs> 나 저때 진격의 거인 모를 때야. <laughs>
뭔가 약간 이렇게 연출을 해야 되지 않을까. <laughs> 예. 자, 마을로 들어왔죠?
편집이 잘 됐죠?
자, 이제 조사병단에 들어갈 거예요.
음. 모르, 모른다면서 왜 다 알고 있지 저거? <laughs> 아무튼 저랬었다. 아, 재밌었지. 음, 주간 나초리가 재밌는 게 참 많이 나오긴 했어.
나초님 잘생겼어요.
아, 감사합니다. 알고 있습니다.
제이 회 내 직업을 사냥하라 스트리머 특별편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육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편. 야, 이천이십 년이다.
자, 지금부터 제가 소개를 한 분 한 분 드릴 거고요.
제가 저거 하고 나서 늘긴 했다고요?
따로 발언권이 없어요. 그 다음 분은 팔라딘 그 자체.
할 맛이 안 나지 그거는.
근데 이분이 버프를 다 쓴 스탯창을 보여주셨거든요.
음, 메이플 E 터져가지고.
메이플월드 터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나 너무 깜짝 놀랐어요. 자, 어쨌든 그랜드 크로스 타수 분할전 노답 타수를 류드의 검으로 극복해서 하드루시드 삼 phase를 클리어한 전설의 비제이 팔라딘 크로아 서버 처제님입니다.
옛날이다.
와,
네, 안녕하세요. 처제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와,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거를.
그인원보다 플러스 돼서 로아를 했었지.
아, 이거 사실 이게 근데 풀 버프는 아니에요.
음, 로아 찍먹했지.
그냥 메온투의 <laughs> 시드링까지만 쓰고 딱 준 거라서 어, 생각보다 좀.
그, 그러니까 그게 더 놀라웠어요 저는. <laughs>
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흔히 비제이 팔라딘이나 아니면 팔포, 그리고 류드이검 이런 사람으로 알려진 사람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물어볼 게 있는데 팔포비 뭐예요?
팔포이라는 게 이득충님께서 어, 영상을 만드시는데 거기서 이제 고스펙 팔라딘의 예시로 팔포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근데 고스펙 팔라딘 하면 제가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아, 내가 팔라딘의 정점이다.
<laughs> 아, 그렇죠.
저게 저 때는 고스펙이 많이 없었어.
그래가지고 자랑스럽게 그냥 그 칭호를 쓰고 있습니다, 지금.
음.
아, 바로 인정하실 줄은 몰랐는데. <laughs> 오케이. 아, 근데 뭐 맞는 말이니까요.
저 때,
자, 마지막 분입니다. 닉네임은 팔라딘 이 차 전직 페이지지만 실제로는 히어로 하고 계시는 아주희의 마지막 루나 서버 히어로 페이지님입니다.
와, 아뉴히레. 와, 저 때도 있었네.
아,
네, 반갑습니다. 페이지입니다. 좀 약간 네.
몇 개 파셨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지금 템을 몇 개 팔았어요, 제가. 몇 개 팔아 가지고 '저 정도다.'라는 걸 좀 약간 어필하고 싶고 예.
파, 아, 팔, 아, 팔아서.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출연 감사합니다. <laughs> 어쨌든 요까지 오늘 출연하실 분들은 요렇게 되고요. 그 다음은 맛보기로 갈 텐데 끝나는 시간을 제가 말씀을 안 드렸잖아요.
이거 지연으로 모인 거였.
사실 이 컨텐츠 하면은 보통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걸려요. 아, 오늘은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그렇게는 안 걸릴 거예요.
미친놈이다.
안 걸릴 텐데 아, 그까지는 안 걸릴 거예요.
하다가 졸리면 그냥 주무시러 가면 될 것 같은데?
예.
혹시 좀 많이 오래 걸리게 되면 중간에 제가 탈출을 할 수도 있어요. 제가 또 밤에 일이 있어가지고.
아, 오케이. 그, 그렇게 오래는 안 걸릴 거예요. 자, 바로 자기 직업 징징대기에는 좀 뭔가 어색하기도 하고 시청자분들이 좀 스트리머분들의 메이플 직업을 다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맛보기 주제를 일단 하나 들고 왔어요. 뭘 들고 왔냐면은 자기 직업의 보스전을 말씀해 주시면 되겠는데 선방을 넘기긴 좀 그러니까 저부터 시작을 할게요.
오.
메르세데스의 보스전은 간단합니다. 솔플 때는 백팔십 초 삼 분 주기로 이르칼라 극딜을 팔 점 오 초 동안 넣고요. 나머지 백칠십이 점 오 초는 놀아요. 한철 장사예요. 그리고 최근에 무적기가 생기긴 했는데 그거 안 쓰면은 극딜 때 점유율이 많이 높아요.
음.
십 퍼센트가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laughs> 백오십 초 쿨 극딜 버프입니다. 그래서 무적기도 없어요.
그래, 저땐 백오십 초였어.
카벨 그 짤 혹시 고쳐졌나요?
음.
카벨 그 웃음벨 짤 있잖아요.
그때 그 짤? <laughs>
예, 예, 예.
그거까지는 아니에요.
근데
그거까지는 아니에요.
다행이네.
호영이 지금 그렇게 됐거든요. 괴력난신이.
<laughs> 벌써 시작하시네? 자,
지금 여왕님 오신다 호영이 딱 받아가지고 지금 망했거든요.
아 그러면 받아서 호영 바로 시작하시죠.
아, 아, 호영은 보스에서 일단은 딱 한마디로 표현이 되는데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잠깐만요입니다. 뭐 다행히 저희 하드보스 파티는 백팔십 초 죽이는 사람들이 없어서 다행인데 이제 백팔십 초 죽이다 하면은 들어가면은 아, 저 쿨 돌았는데 혹시 다들 몇 초세요?
그래, 저때 호영이 이백 초였어. 음.
이러잖아요. 저는 아 잠깐만요를 외치고 이십 초를 기다려야 되고 호영 극딜 넣으려면은 선단이 무조건 필요하거든요.
저게 극딜 주기가 이백 초였어. 말이 안 됐어.
도력 때문에.
네.
메르 유니온의 그 쿨감 효과가 있잖아요. 그게 오 차에는 적용이 되거든요. 근데 하이퍼에는 적용이 안 돼요. 그래가지고 테일 선단이 원래 백 초고 극딜기가 이백 초라서 원래 선단 두 번마다 돌아오게 설계가 된 것 같은데 극딜 쿨은 돌았는데 선단 쿨이 안 도는 경우가 조금씩 있어요. 그럼 이제 선단이랑 극딜이 조금씩 엉키기 시작하면은 잠깐만요가 좀 길어질 때도 있고 아니면 진짜 직접 다 도력 모아가지고 깔아야 되는 경우도 있고
저때 말이 안 됐지 사실. 어, 메르랑 팔라딘이랑 백오십 초고
와,
잠깐만요 할 때 쿨이 돌아도 문제인데요.
저때 베메가 백 초였어요. 극딜 쿨이.
쿨타임이 돌아서 깔기 시작하면은 얘가 총 쏴야 되는 게 열일곱 개예요.
베메는 백 초, 호영은 이백 초. 어.
게다가 바로바로 또 못 쓰거든요.
자, 아크랑 제로는
도력을 쓰기 때문에. 부적 도력 쓰고
간략하게 보스전이요.
이백사십 초요.
간략하게 보스.
간략하게가 안 돼요. <laughs>
네, 저 때는 사 분 극딜도 있었습니다.
종합하면 뭐예요? 한 줄로 종합하면?
파티에 호영이 있다면 아마 준비되면 호영이 bind를 쓸 거예요.
<laughs> 어, 메카닉도 이백 초.
좀만 기다려주세요.
자, 개판인 애들 많았어, 저때.
네, 기다려달라고 합니다.
네.
와.
<laughs>
자, 그 다음에 혹시 준비되신 분 계신가요?
그러면 이제 간략한 사람 먼저 갈까요? 히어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 차 스킬이라든지 뭐 버프 같은 것들이 전부 다 이제 주력기 강화 형태예요. 거의 다. 그래서 그냥 디버프 걸고 주력기만 때리면 끝나요.
히어로도 사 분이었지, 저때.
너무 간단해요, 보스가.
예.
물론 이제 쿨타임에 문제가 있긴 한데 그냥 혼자 쓰면 되는 거죠.
부럽다. <laughs> 히어로 스킬 중에 instinct cool time이 너무 길어서 그 얘기가 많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laughs> 말을 많이 하실 줄 알았는데.
근데 이제 요즘 느끼는 게 어느 정도 일정 스펙 올라가게 되면은 맥댐이 잘 뜨다 보니까 일부러 프레이랑 극딜을 안 맞춰요. 버프 받아봤자 맥댐으로 딜로스가 나니까 버프는 평딜 때 받고 극딜은 알아서 혼자 쓰고 이런 식으로.
저 땐 저랬어, 맞아. 음. 저 때는 맥댐이 너무 잘 막혀가지고.
부럽다 이건.
한 오륙만 대 정도가 제일 베스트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히어로의 정점이 약간 그 정도.
네, 그 이상 넘어가면은 또 너무 손해가 크니까는 되게 간단한 직업이다.
오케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분 혹시 누구 하실래요?
음.
그러니까 지금은?
팔라딘이 좀 약간 비주류 직업이라서 다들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거라고 믿습니다.
음. 지금은 메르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예.
저는 그냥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옛날 옛적에 처제라는 나무꾼이 있었어요. 근데 그 나무꾼이 <laughs> 엄청 큰 나무를 베려고 갔는데 거기서 이제 온 기를 모아요. 하이퍼 쓰고 유니티 쓰고 매용 쓰고 매용도 쓰고 오라에폰 쓰고 막 엠버링크 시드까지 쓰고 딱 때려요. 한 대를 딱 때리면 그 뒤로부터 힘이 쭉 빠져. 아, 나 오늘 일 다 했다 이거지. 그 뒤로부터는 힘이 안 들어가서 도끼를 질 힘도 없어요.
그래, 저 때는 극딜 몰빵 되면은 그렇게 좋게 보지 않았어.
하루에 한 대씩 이렇게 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더 있지 않으신가요?
음.
메르세데스라고?
아, 저는 굉장히 개인적으로 반갑습니다.
그래, 메르랑 팔라딘 비슷해가지고.
왜냐하면 메르와 팔라딘이 전 직업에서 유일하게 극딜 쿨이 백오십 초예요. <laughs> 얘네 둘밖에 없어요.
아, 너무 재밌었다. 옛날 영상 보니까 재밌긴 하다.
경유에 자리 없던 시절.
<laughs> 아, 감사합니다. 경류 자리 레전드긴 했지. 경류 자리 하니까 생각나는 게 메이플 블랙박스 컨텐츠 할 때 그게 있었거든. 경류에서 둘이서 사냥하는데 서로 못 마주쳐가지고 자리인지 몰라가지고 누가 이 자리 주인인지 유추해가지고 막 어 주인 찾아주고.